근데 주의 장막이 사랑스럽고 주의 장막이 그립고 주의 장막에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막 솟아나는 이유는 왜죠? 그곳에 주님이 계시니까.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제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이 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죠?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할렐루야, 아멘. 누가 형통한 사람이라고 했죠? 어디에 있든 눈물 골짜기를 통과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사람은 형통한 사람이다. 요셉이 노예 생활할 때도 형통했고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도 형통해. 하나님이 함께한 그곳이 복된 장소고 하나님이 함께한 그곳이 아름다운 땅이고 하나님이 함께한 그곳이 바로 사랑스럽고 복된 자리라는 것이고죠. 그래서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자기가 성전 준비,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너무나 기쁘고 좋다는 거예요.